법무장관님, 오늘 고검검사급 인사가 있었어요. 예. 그런데 여기에 상당히 흔하지 않는 그러한 사례가 하나 발견이 됩니다. 지금 임은정 검사가 대검 감찰연구관으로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흔치 않게 서울중앙지검 검사 겸임으로 발령을 했어요. 이 이유가 뭐죠?
제가 아까 존경하는 우리 김도읍 의원님, 어느 한쪽에서는 수사를 하지 못하게 한다. 한쪽에서는 수사,
아니, 이 인사 이유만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현재 임은정 검사는 본인이 수사권을 갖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왜요? 아니, 대검 연구관이 수사권을 갖기를 희망을 하면 다 그냥, 예? 수사권한을 줍니까? 물론 검찰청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다 그런 게 아니고 이번 겸임 발령은 법에 근거해서 한
아니, 그러니까 그 법의 근거는 있는데 이렇게 꼭 집어서 임은정 검사를 중앙지검 검사 겸임으로 발령을 내는 자체가 이유가 뭐냐고요. 그러면 본인이 원했기 때문이다. 수사를 하기를. 맞습니까? <clears throat>
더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면 그거 자체가 여러 가지 억측을 낳게 되고 인사상의 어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 아까 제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수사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수사를 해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해서 제가 어떤 기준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
그것이 지금 임은정 검사와 관련된 이야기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은 한명숙 전 총리 위정교사 사건 감찰을 하는데 그 사건 기소를 위해서 인사발령이 냈다. 예?
그렇게 구체적으로 답변드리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오늘도 한명숙 전 총리 관련해서 위정교사 민주당에서도 이야기하던데 줄기차게 해왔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줄기차게 뭐라고 했냐면, 억울하시다면 검사들이 수사를 잘못해서 그런 부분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재심 청구를 하셔라. 예? 정녕 억울하다면. 그런데 지금 당장 언론에서도 이 인사를 보고 의혹을 가지고 있어요. 임은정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고 이 사건 밀어붙일 것이다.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사건의 수사를 주로 맡았던 임관혁 검사가 서울고검에서 다시 광주고검으로 또 갑니다.
임관혁 검사는 원에 의해서 그렇게 지방 발령을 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임은정 검사가 검사로서의 기본적인 양식, 보편성, 그리고 균형 감각을 잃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장관께서 제대로 보셨는지 아니면 우려가 현실로 나타날지는 지켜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현수 민정수석과 관련해서요. 장관님 그 인사제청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최종 인사권은 대통령께서 갖고 계시고요. 그러면 일반적이고 통상적인 프로세스는 어떻게 됩니까? 법무부에서 인사안을 만들죠. 그죠?
예, 말씀하십시오.
인사 기준도 만들고 이번 인사의 특징도 만들고 다 해가지고 민정수석을 통해서 대통령께 보고가 되죠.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의가 없으시다면 결재를 하시고 그게 인사안으로 발표가 되는 거죠. 맞죠? 아닙니까?
예, 말씀하십시오. 네.
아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제가 일반적인 프로세스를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이게 맞죠?
네.
자, 이번에 민정수석이 패싱이 됐어요. 예? 그러면 조수진 의원께서도 질의했지만 이 인사안에 대해서 누가 대통령께 보고를 했습니까? 여전히 답변 안 하실 겁니까?
여러 차례 질문이 나왔고
여전히 답변 안 하시겠죠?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하나 가집니다. 두 번째, 이 인사안을 과연 법무부에서 만들었느냐? 만든 거 맞습니까? 답변 안 하시죠?
법무부에서 만들었습니다. 당연히 법무부에서 만들었습니다.
법무부 누가 만들었습니까? 장관이 보도자료 만들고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누가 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의원님.
그렇죠. 말씀 못 하시는 게 당연하죠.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 차례 언론에도 나왔지만은 대검에 1시간 전에 통보가 됐고 명단은 2분 전에 갔고 메신저로 신현수 민정수석은 그 사실을 대검으로부터 인사한다는 이야기를 꼭 발끈하셨고, 그런데 법무부에서 통상적으로 인사 준비를 해야 할 검찰 일과 검사들도 이 사실을 몰랐어요. 네? 이게 뭡니까? 결국은 뭐냐? 대통령이 직접 오다를 준 거예요. 장관은 그러니까 민정수석 제끼고 윤석열 총장 제끼고 심지어는 실무적으로 일하는 검찰과 검사들도 모르고, 예? 검찰과 검사들 그날 출근 안 했어요. 일부. 예? 1시간 전에 오늘 인사 발표하니까 나와라. 안 나가죠.
이런 식이 된 거예요, 이 인사가. 예? 자, 결국 국회에서 청문 보고서 제대로 채택 안 되고 인사 강행하고 국민들 지탄받고 그 모든 것들이 장관님들은 또 여당에서는 내 책임입니다라고 방패막이를 하고 쉴드를 치려고 하지만 결국 이번 인사를 보면 확인된 게 두 가지예요. 대통령 인사 잘못한다. 4년 내내 인사 잘못했다는 거. 두 번째, 윤석열과 신현수의 공통점에서 보다시피 법과 원칙에 따라서 대통령을 바른 길로 모시려고 하고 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하려고 하고 그래서 정권 이후에 문제 제기가 없도록 하려고 애쓰는 이 사람들은 결국은 팽당하거나 지켜나간다. 배신당한다. 하실 말씀 있습니까?
의원님 생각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하셨습니까?